우레탄 코팅도 좀 써보려고 합니다. 20년간 천연 오일만 고집했었습니다. 그러던 제가 우레탄 코팅을 일부 제품에 적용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됐는데요. 제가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하게 됐는지 제 얘기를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행복한 우드워커 이승석입니다. 저는 다품종 소량 생산, 그러니까 거의 손님께서 제게 오셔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. 또 나무는 이걸로 써 주시고요. 이런 형태로 맞춤 제작 일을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는 만들었는데 한 개의 제품을 뭐 10개, 20개, 100개를 만든다 이런 거는 없었던 거죠. 즉 대량 생산의 개념은 없었던 거죠. 그렇게 맞춤형으로 그 천연 오일법을 하다 보니까 가격이 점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. 오르는 인건비, 그리고 또 제가 취급하는 목재 월넛이나 화이트오크 같은 경우는 두 배의 가격 가깝게 평균적으로 보면 엄청 올랐습니다. 고급 목재를 써온 저에게 있어서는 그런 오른 인상 부분을 반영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분들께서는 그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이 높아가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 최근 들어서 제가 와리즈 펀딩을 통해서 테이블을 판매했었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에게 주문을 하셨습니다. 저희가 이제 그거를 지금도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배송을 하면서 제가 좀 놀랐던 게 있습니다. 저의 물건을 구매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으셨습니다. 그분들에게 여쭤보니까 그분들이 뭐라고 하셨냐면, 비싸서 평상시에 구매를 좀 못하고 있었는데 너무 가격이 싸가지고 그냥 이렇게 구매하게 됐다는 겁니다. 제가 만든 제품에 대한 품질에 대해서는 만족하신 것 같은데 가격대가 장벽이 좀 있었구나라는 걸 제가 느끼게 됐었습니다. 그러면 제가 만약에 그러한 정도의 가격대로 꾸준하게 제공한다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주문하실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사실 이번에는 제가 그렇게 진짜 남는 게 없었습니다. 제가 용접을 또 직접 했고 천연 오일을 발랐거든요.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이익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면은 이걸 계속 지속할 수 있을까요? 회사를 경영하기 위해서는 이익을 어느 정도 내야 우리 회사가 돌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원가를 더 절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오일을 도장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꽤 걸렸다, 이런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. 오일법으로 도장을 하게 되면 한두 개를 만들 때는 더 빠르고 쌉니다. 왜 그럴까요? 오일값이 비싸고 오일을 3, 4회를 칠한다 해도 우리 내부에서 작업을 마치는 게 훨씬 빠릅니다. 아시겠지만 이 우레탄을 도장하는 곳은 아무 데서나 하면 안 됩니다. 그 공장이 허가받은 업체여야만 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그 물건을 한두 개를 실어서 그쪽으로 갖다 주고 하나만을 하기 위해서 그 칠을 새로 스프레이 용기에 담고 분사를 해서 하게 되면 그쪽의 단가도 비싸지고 또 저희가 이송하고 포장하는 그런 경비도 그 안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우레탄 도장을 한두 개를 하게 되면 더 비싸지는 경우가 있는 거죠. 그런데 달라질 수 있는 요소도 있습니다. 만약에 그거를 한두 개를 그쪽으로 위탁하는 게 아니라 100장을 의뢰했다고 간주해 보십시오. 우레탄 도장은 대량 생산에 적합한 도장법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의 큰 업체, 대량으로 가구를 유통하는 업체는 우레탄 도장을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또 우레탄 도장이 가지고 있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. 제가 우레탄 도장과 오일법에 대한 비교를 해놓은 그 영상이 있습니다. 거기 가서 한번 보시면은 정확한 차이점을 알 수 있는데, 제가 거기서 선택의 문제다. 어떤 거를 선호하느냐에 따라서 우레탄과 오일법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우레탄이 나쁘다, 오일법이 더 좋다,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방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. 우레탄 도장법은 완전히 이렇게 코팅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매끄러운 촉감, 그걸 좋다는 분도 있으신데 나무의 그 느낌을 못 느낀다는 단점도 있는 겁니다. 저는 이번에 우레탄 도장을 한다면 정말 매트하게 그렇게 나무의 느낌을 최대한 느낄 수 있게끔 도장을 의뢰할 생각입니다. 목재의 그 느낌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여러 번 테스트를 하고 그렇게 제작해 달라고 얘기를 해 놨습니다. 두 번째는 또 다른 단점 중에 하나인데요. 나무의 속에 건조를 완벽하게 하지 않았을 때는 그 수증기가 나무 표면에 우레탄 그 코팅을 밀어 올려서 들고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케이스는 이제 목재 건조를 완벽하게 하지 않고 대충 목재 건조를 한 다음에 이제 코팅만 단단하게 입은 경우는 또 오래 지나서 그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목재 건조를 완벽하게 오일 도장하는 정도의 수준까지 건조를 충분하게 해서 의뢰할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그 박피 현상의 문제점도 해결할 수 있고, 단점을 제가 완전 보완해서 제작할 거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볼 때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정말 많은 분들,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이나 좀 더 좋은 가격에 사고 싶은 분들에게 있어서는 좋은 가격에 제안할 수 있는 그런 것도 가치 있는 일이 아닌가 거꾸로 생각해 보게 됐고요. 그래서 저도 매출량이 늘고 소비자도 좋은 가격에 쓰는 그러한 사업을 함으로써 소비자와 제가 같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는 것이 저는 굉장히 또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식탁을 저는 정말 나무로 많이 바꿔보고 싶습니다. 관리도 쉽고 좋은 가격대로 쓰실 수 있다면야 정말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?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20년간 고집했던 천연오일법에서 일부 제품을 우레탄 도장법으로 적용을 해서 대량 생산을 좀 꾀하려고 한다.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